명상을 배우다 보면은 분별심을 놔라 하는 말을 많이 하죠. 분별심을 내려놔라, 뭐 끊어라, 치워라, 버려라 이런 말 많이 하죠. <clears throat> 분별심이 뭐예요? 사람 분별하는 거죠. 이것저것 우리 끊임없이 좋고 싫고 옳고 그르고 끊임없이 우리 분별을 하면서 가잖아요. 근데 분별심을 내려놓으래. 그런데 분별심을 내려놓으면 나는 계속 분별을 해야 될 판인데 내려놓으면 어떻게 해? 그렇죠? 분별심을 다 내려놓으면은 뭐 내면의 지혜가 또는 뭐 본성이 터져나온다고 그러는데 도저히 그런 거 모르겠어. 근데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걸 분별을 해야 될 판인 거야. 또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직장 상사가 나를 너무 힘들게 해. 짜증나고 화가 나. 그런 분들 꽤 있거든요. 그런데요, 제가 스님 만나면요, 저보고 그렇게 분별심을 내려놓으래요, 치우래요. 또 분별심 아예 끊어라. 뭐 방아차기라고도 하죠. 그 나라는 아집이 있어서 그렇다. 그거 내가 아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내가 아니야. 그럼 난 계속 분별을 해야 되는데 힘들죠. 그거 한꺼번에 다 내려놓고 끊으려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분별심이 어디서 일어났어요? 잘 살펴보세요. 이 마음의 구조, 의식의 구조를 좀 봐야 돼. 내가 분별심을 일으키는 데는 뭐가 있어? 내 안에, 즉 내가 좋아 싫어 그랬어. 그러면 내 안에는 이런 건 좋아, 이런 건 싫어라고 하는 의식과 관념이 있는 거야. 그런 내가 있어. 이런 건 좋아하는 내가 있고 이런 건 싫어하는 내가 있는 거고 그런 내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좋아 싫어만 버리려고 하고 판단 안 하려고 하면은 내 안에서는 어떻게 돼? 계속 좋아, 계속 싫어하고 주장한다는 거예요. 분별심을 내려놓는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어. 뭐냐? 분별심을 일으킨 내 안에, 내 무의식 속에 있는 의식을 찾아 들어가서 그걸 개선해 주는 거예요.
내 안의 의식들은 내가 살아오면서 환경과 교육과 경험 속에서 수많은 것에서 어떤 의식화가 되고 관념화가 돼서 하나의 자아로 내 안에 있단 말이야. 근데 얘가 현명해? 내 안에 있는 그 관념이 현명할까? 대개는 그렇지 못하거든요. 아, 생각해 보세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만들어진 의식들이 중심을 많이 이루고 있는데 좋아 싫어 하면서 우리 왜 입맛이 평생 안 변한다고 그러잖아요. 입맛 하나만 봐요. 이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먹었던 그 입맛이 엄마의 손맛이라고 해서 평생 그게 나한테 굉장히 가장 맛있는 게 되지 않아요? 아, 물론 변하기는 해요. 나이 먹으면서 더 자극적인 거 먹게 되면은 뭐 자극적인 것의 맛을 느끼지만 그래도 엄마의 손맛은 또 다르죠. 그렇게 엄마의 손맛처럼 내 안에 어릴 때 형성된 입맛들은 계속 그걸 주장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내가 어릴 때 형성된 내 의식과 내 관념들은 각각이 하나하나씩 다 별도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존재하거든요. 얘들은 계속 자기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뭐가 나와? 거기서 사물을 보는 시각이 나오고 좋은 거, 싫은 거, 옳은 거, 그런 거 다 나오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현명해요? 아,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거든. 근데 얘네들은 계속해서 그렇게 분별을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찾아 들어가야지. 내가 이거를 옳으니 그르니 좋으니 싫으니 하지, 이걸 놓고 내가 버린다 뭐 한다고 싸움박질이 하지 마시고 내 안으로 들어가세요. 내 마음속에 가만히 그걸 찾아보는 거예요. 어떤 기준이 있길래, 어떠한 관념이 있길래, 어떤 의식의 자아가 있길래 이거 싫다고 하는지 좋다고 하는지 옳다고 하는지 그렇다고 하는지 가만히 얘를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요게 지금 현명한 건지 아닌 건지를 이렇게 접근해서 요 관념을 이렇게 버전업을 시켜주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예요. 바람직한 쪽으로 개선을 해줘봐요. 그러면요, 그 분별심이 안 일어, 그 부분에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내면을 찾아 들어가서 10개, 20개만 바꿔줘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나요.
그럼 그런 것에서 그런 분별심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드러난 것만 놓고 씨름박질하지 말고 드러난 것을 있게 한 내면에 있는 어떠한 것들을 찾아 들어가서 변화시켜줘야 된다. 그럼 또 그런 말을 하죠. 내면에 있는 걸 어떻게 찾아요? 무의식 속에 있는 거를. 그거요. 찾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 몰라도요. 조금만 배우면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1차적인 건 나옵니다. 또 그것을 있게 한 더 깊은 뿌리에 있는 것들은 쉽게 못 찾을지 몰라도 그냥 당장 1차적인 것만 찾아도 좀 좋아요. 그렇게 가면은 분별심이라는 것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게 돼요. 근데 이 원인이 되는 내면의 것은 우리가 터치도 안 하고 무조건 버려라 그러면서 내면도 다 버려라 그러면 버려져요? 아닌 거예요. 실제 우리가 그런 분별심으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리석은 삶을 사는 사람들 많아요. 온갖 기분과 온갖 감정에 끄달려 다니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면서 그 기분과 감정이 옳다고 하는 사람들도 또 많고. 근데 요거 조금 배우고 와서 조금 개선하고 나면은 많이 바뀌어요. 스트레스 훨씬 덜 받아. 그런 방법을 선택해 가면서 나중에 더 근본적인 것까지 접근해 들어가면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분별심을 겉으로 난 결과만 놓고 치우려고 하지 마시고 내면으로 들어가서 원인이 되는 것을 해결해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겉으로 난 것만 놓고 싸움박질하지 마세요. 꼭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내면에 들어가서 이것을 해결하고 싶다면, 그런데 잘 안 된다면 저한테 와보세요. 반드시 그 길을 제가 제시해 드릴 겁니다. 분별심 때문에 씨름하지 마시고 분별심을 놓고 정말 바람직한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